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최정경입니다. 청소년 프로그램 개발과 평가 시간인데요. 13주차 3교시입니다. 자유학기제에 관하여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교시에 창의적 체험활동에 관하여 학습했는데요. 자유학기제 역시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이제 제도이지 않습니까? 자유학기제를 통해 가지고 우리 청소년들이 활동을 통하여 자기 진로를 개발하고 또 다양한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이런 이 역시 자유학기제 역시 중요한 청소년 활동 프로그램 일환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청소년 프로그램 개발과 평가 시간에 이제 학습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도 열심히 합시다. 자, 이번 시간 학습 목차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유학기의 개념과 추진 방향. 자, 두 번째, 자유학기의 세부 내용. 세 번째, 자유학기제 운영학기. 네 번째, 자유학기제 운영시간 예시를 통하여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창의적 체험활동과 자유학기제를 연계한 편성과 운영 지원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자유학기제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유학기의 개념과 추진 방향. 자유학기란 한 학기 동안 학생들이 시험 부담에서 벗어나 꿈과 끼를 찾을 수 있도록 토론하고 실습 등 학생 참여형으로 수업을 이제 개선해 나가고 진로 탐색 활동 등 다양한 체험 활동이 가능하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학생들이란 중학생들 얘기하겠죠. 예, 자유학기제란 이제 중학교 학생들 대상으로 이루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학생은 중학생입니다. 자, 추진 방향 보겠습니다. 첫 번째, 꿈과 끼를 키우는 교육 활동이 원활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학교 교육과정의 자율성을 확대하고, 여기서 학교별로 그 학생의 어떤 발달에 따른 욕구가 있겠죠. 그 학교만 학생들의 요구가 있겠고, 또 그 지역에 있는 지역 특성에 맞는 이제 학교별로 이렇게 요구가 있을 텐데, 거기에 맞춰서 자율성으로 이제 교과 과정을 편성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학생 중심의 교육 과정을 운영한다. 교사 중심이 아니라 학생의 어떤 니드에 맞는 그런 교육 과정을 운영한다는 거. 자, 두 번째 추진 방향 보겠습니다. 자유학기를 중심으로 초등학교에서는 진로 인식, 중학교에서는 진로 탐색, 고등학교 때는 진로 준비 및 설계로 이어지는 진로 교육을 연계하고 활성화하는 게 추진 방향인데요. 자, 여러분, 초등학교 때 있는 진로 인식이라는 게 진로 탐색과 좀 차이가 있죠. 초등학교 때는 일이 무엇이고 왜 우리가 일을 해야 되는지, 그러면 진로에 대해서 왜 일이 필요한가에 대해서 인식을 한다면은 실질적으로 그런 일에 대해서 탐색을 하는 게 이제 진로 탐색 과정입니다. 뭐, 직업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고 거기에 해당되는 뭐 직업인들을 만나서 인터뷰도 하고 이런 과정이 진로 탐색 과정입니다. 고등학교 때는 이제 초등학교 때 진로를 인식하고 중학교 때 진로 탐색 과정을 거쳐서 실제 진로를 준비하고 설계하는 과정이 고등학교에서는 이루어진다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로 교육 과정은 진로를 인식하고 진로를 탐색하고 진로를 준비하고 설계하는 이런 학교 급별로 이루어지는 그 단계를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중학교에서 이제 자유학기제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진로 탐색 중심으로 자유학기 동안에 우리 중학생들이 본인의 어떤 진로에 대해서 탐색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자유학기제의 추진 방향 두 번째입니다. 자, 세 번째, 특정 기관에 집중된 지필식 총괄 평가는 실시하지 않으며 학생의 성장과 발달을 지원하는 가정 중심의 평가를 실시한다. 우리가 이제 뭐 선택형이나 뭐 단답형 이런 지필식으로 시험을 평가하지 않으며 가정 중심으로 뭐 보고서를 제출한다든지 뭐 논술형 시험을 본다든지 구술 시험을 본다든지 이런 가정 중심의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소위 말하는 이제 수행 평가가 이루어지는 거죠. 네. 가정 중심 평가가 이루어지고 추진 방향 네 번째, 자유학기를 교육과정의 운영과 수업 방법을 개선하는 등 학교 교육의 전반적인 변화를 견인하는 계기로 활용한다. 수업 방법을 개선하고 교육과정 운영에 대해서 개선하는 교육적인 전반에 대해서 변화를 꾀하는 그런 계기로 자유학기를 활용한다는 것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유학기의 세부 내용 보겠습니다. 크게 네 가지 활동으로 구분하는데요. 진로 탐색 활동, 주제 선택 활동, 예술 체육 활동, 동아리 활동으로 구분합니다. 자, 진로 탐색입니다. 초등학교 때는 진로 인식, 중학교에서는 진로 탐색, 고등학교에서는 진로 준비 및 설계를 하게 되는데요. 중학교에는 진로 탐색 활동이 이루어집니다. 학생이 적성과 소질을 탐색하여 스스로 미래를 설계할 수 있도록 체계적인 진로 교육을 실시하게 됩니다. 기본적인 진로 검사를 실시하고 초청자 강연도 이루어지고 포트폴리오도 제작해보며 현장 체험활동, 직업 탐방, 모의 창업 훈련 등을 실시하게 됩니다. 자, 두 번째 주제 선택 활동입니다. 주제 선택 활동은 학생의 흥미, 관심사를 반영한 여러 가지 전문 프로그램 운영으로 학습 동기를 유발하게 됩니다. 드라마와 사회, 드라마가 우리 청소년들한테 미치는 영향이 지대하죠. 드라마라는 것은 다양한 어떤 드라마적인 요소를 통해 가지고 사회 현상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드라마와 사회, 3D 프린터, 웹툰, 행복교육, 금융, 경제교육 등이 이루어집니다. 자, 예술 체육 활동, 다양하고 내실 있는 예술 체육 교육을 통해 학생들의 소질과 잠재력을 개발할 수 있도록 합니다. 연극, 뮤지컬, 오케스트라, 그 다음에 뭐 축구, 농구, 스포츠 리그 등 다양한 예술 체육 활동을 실시하게 됩니다. 자, 네 번째, 동아리 활동입니다. 학생들의 공통된 관심사를 기반으로 조직 운영함으로써 학생 자치활동 활성화 및 특기 적성을 개발하는 데 동아리 활동이 이루어집니다. 자, 문예 토론, 뭐 댄스, 과학실험, 천체 관측, 사진, 동영상 등 다양한 동아리 활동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자유학기의 세부 내용으로 네 가지 진로 탐색, 주제 선택, 예술체육, 동아리 활동에 관하여 학습했습니다. 자유학기제 5년 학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중학교 1학년 1학기하고 그 다음에 1학년 2학기, 2학년 1학기, 세 학기 중에서 학교 교장이 해당 학교의 뭐 교원이라든지 교사뿐만 아니라 학부모들의 의견을 수렴하여 한 학기를 이제 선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이제 어떤 학기에 자유학기제를 실시하는 거는 학교장이 어떤 교사라든지 학부모의 의견을 수렴하여서 결정하게 됩니다. 자유학기제를 왜 중학교 이제 1, 2학년 때 실시를 하는지는 이 내용이 좀 꽤 중요한 부분입니다. 학생들의 청소년들의 신체, 정서, 인지, 사회적 변화가 급격하게 일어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청소년의 일반적인 발달 특성, 신체적인 변화, 또 정서적인 특성, 인지적인 특성, 사회적인 특성에 대해서 공부를 했지 않습니까? 자, 이런 발달상의 신체, 정서, 인지, 사회적인 발달상의 변화가 급격하게 일어나는 시기이므로 어, 청소년들이 뭔가 본인의 어떤 이런 그 신체적인 변화, 정서적인 변화, 인지적인, 사회적인 변화는 본인의 어떤 꿈과 끼를 탐색하는데 많은 청소년들이 관심을 가지게 되고, 따라서 그런 꿈과 끼를 탐색할 수 있는 교육적인 시기로 적합한 시기가 중학교 1학년, 2학년 1학기, 2학년 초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유학기제는 중학교 1, 2학년, 1학년, 2학년, 2학년에서 1학기에 운영이 됩니다. 중학교 초기 단계에서 자유학기제를 통해서 안정적 학교 생활을 지원하고 자유학교 경험을 상급 학년으로 확산하기에 용이하기 때문에 중학교 1, 2학년 때 자유학기제를 실행을 하게 됩니다. 자유학기제 운영 시간을 예시를 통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유학기제 운영 시간은 주로 오전에는 교과 중심으로 활동이 이루어지고, 오후에는 자유학기 활동이 이루어지는데요.
앞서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오후 활동에는 자유활동의 네 가지 영역 활동인 진로 탐색 활동, 주제 선택 활동, 동아리 활동, 예술 활동들이 이루어집니다. 자, 어, 교과는 오전에 이루어지는데 교육 과정을 재구성을 한다는 얘기가 무슨 얘기냐? 우리 여기 교과 운영을 하지만은 이 교과도 자유학기제의 어떤 어, 주제와 연계해서 통합해서 어, 교육 과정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예, 교육 과정을 재구성한다고 할 수 있고 또 학생 중심의 예, 수업이 운영이 되고 평가도 과정 중심으로 이루어진 거예요. 뭐 결과 평가가 아니라 과정 중심으로 학생들이 수행한 것에 대해서 보고서를 작성한다든지 구술을 한다든지 논술을 통해 가지고 과정 중심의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기존에 뭐 기말고사, 중간고사 이런 것들이 실시가 안 되고 과정 중심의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자유학기제의 운영 시간은 오전에는 교과 과목, 오후에는 자유학기 활동으로 이루어지는 게 좀 여러분들이 그 가장 큰 핵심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번 슬라이드에서부터 창의적 체험 활동과 자유학기제를 편성하고 운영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지원이 이루어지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의적 체험 활동이나 자유학기제 역시 이제 동아리 활동을 하게 되는데요. 동아리 활동 이제 부서 편성 절차를 보겠습니다. 이제 기초 조사를 실시하고요. 그래서 그다음에 이제 개설 예정 동아리 활동 부서를 이제 선정하게 됩니다. 자, 기초 조사를 할 때, 전 학년도 운영에 대한 어떤 반성을 통해 가지고 학생 및 교사가 희망하는 부서를 조성하고, 기초조사가 끝나면은 개설 예정 동아리 활동 부서를 이제 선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학생이나 학부모에게 이제 홍보를 하게 되죠. 동아리 활동 부서에 대해서 이제 안내를 하고, 개인별 참여 희망을 이제 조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좀 조정 단계가 이제 필요하겠죠. 그래서 뭐 가입자 희망 수가 한 동아리에 이렇게 몰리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그런 부서와 그 인원수를 잘 조정을 해서 그 다음 최종적으로 이제 편성하고 운영을 하게 됩니다. 뭐 크게 뭐 절차상으로 어, 어려운 건 없지만은 이러한 절차상으로 뭐 창의적 체험 활동이든 자유학기제에서 이루어지는 동아리 활동 부서가 이렇게 편성되고 운영이 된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창의적 체험 활동과 자유학기제를 이제 운영하면서 봉사활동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봉사활동의 수행 절차에 관하여 예시를 통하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전교육입니다. 봉사에 필요한 뭐 태도라든지 방법이라든지 역할 분담에 대해서 사전교육이 이루어집니다. 자, 사전교육은 이제 반드시 이루어져야 되고, 여러분들이 뭐 중고등학교 때 경험했겠지만은 사전교육 없이 현장에 갔을 때는 제대로 봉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사전교육을 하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또 더불어서 이제 현장에 가서도 현장 교육이 이루어져야 되겠죠. 장애인 시설을 방문했을 때 그러면은 장애의 어떤 유형에 따라서 여기는 지적 장애인 시설인지 장애인 시설인지 장애의 유형에 따라서 또 장애의 어떤 정도에 따라서 필요한 이제 현장 교육을 이제 실시하고 그에 따른 이제 장애인들한 이해 교육 및 현장 교육이 이루어져야 되겠죠. 또 현장은 또 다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그 현장에서 일어날 수 있는 안전사고라든지 유사시를 대비한 그런 안전교육도 그 현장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세 번째 이제 실천하게 되죠. 실제 이제 봉사활동이 전개가 되는 거고, 자, 봉사활동에서 물론 다른 청소년 활동도 다 반성적인 사고가 중요하지만 특히 이제 봉사활동에는 더욱더 반성적인 사고가 필요하죠. 내가 노인시설에 가서 봉사를 함으로써 어떤 점을 느꼈고, 그런 반성적인 사고를 통해 가지고 이제 평가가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또 뭐 노인시설이든 장애인시설에 봉사 갔을 때 더 이제 활발하고 또 원활하고 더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반성적 평가를 통해 가지고 또 이제 피드백이 이제 이루어져서 이와 같이 순환적으로 봉사활동이 이제 이루어지는 거죠. 창의적 체험 활동과 자유학기제를 운영하다 보면은 이제 야외 체험 활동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슬라이드에서는 야외 체험 활동 안전교육 매뉴얼에 관해서 잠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이제 사전 단계, 실행 단계, 사후 단계를 구분하여 우리 교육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첫 번째, 인솔자, 뭐 교사든 청소년 지도자든 어떤 사람이든 간에 인솔 전에 반드시 점검사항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안전사고 원인과 예방 방안에 대해 숙지를 해야 되고, 주변 유해시설의 위험 요소가 없는지, 또 안전사고 발생 시 연락체계, 후속 조치 방법 등에 대해서 면밀하게 숙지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짚라인, 뭐 야외 체험 활동을 한다 했을 경우, 짚라인이 어떨 때 안전사고가 많이 발생하고, 또 짚라인 사고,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짚라인 뭐 활동하면서 주변에 또 어떤 위험 요소가 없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인솔자는 인솔 전에 반드시 점검사항을 숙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 또 청소년들을 위해서 짚라인을 간다 했을 경우, 활동을 한다 했을 경우 짚라인 활동 전에 사전 교육이 이루어졌고, 이제 인솔자가 숙지한 내용에 대해서 사전 교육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뭐 안전사고 발생 시 인솔교사에게 신속히 연락하도록 하는 건 너무나 당연한 얘기죠. 자, 이동 시 유의사항, 자, 인솔자에게 대열에서 벗어나지 않았는지 수시로 확인하도록 안내하고, 도보 이동 시 주변 위험 요인 파악 및 안전한 경로를 확인하여 이동해야 된다. 자, 이제 실제 실행 단계입니다. 자, 실행 단계 직전에 현장에서 교육이 또 이루어져야 되겠죠. 짚라인을 뭐 탈 때 거기서 이제 안전을 최우선 고려하여서 아이들의 흥미보다는 안전이 가장 우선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안전을 최우선 고려해서 또 한 번 실행 단계에서 현장에서 안전교육을 이루어져야 되고, 혹여 안전사고가 발생했을 경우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사후 단계, 중대 사고가 발생한 경우 즉시 환자 상태 및 사고 발생 경위를 학교장 및 교육청에 보고하도록 한다. 자, 사고가 발생했을 때 학교 안전공제 등 보험가입 및 조건 확인 후 해당 학생 부모에게 보상 청구 방법을 안내한다. 지금 우리가 창의적 체험활동과 자유학기제는 학교에서 학생들을 대상으로 이루어지는 활동이기 때문에 학교에서 학교 안전 공제에 보험 가입이 되어 있으면은 그 가입된 것을 학부모들에게 안내해서 보상을 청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 우리 이제 일반 청소년 수련 시설이나 이런 곳은 이제 청소년 활동 배상 책임 보험이 별도로 있습니다. 그래서 청소년 수련 시설에서 안전사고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거기에 따른 청소년 활동 배상 책임 보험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적절하게 보상을 청구하면 됩니다. 앞 슬라이드에서 야외 체험 활동 안전교육 매뉴얼에 대해서 잠시 소개를 해드렸고요. 자, 이제 좀 더 추가적으로 야외 체험 활동 시 점검 내용에 관하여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출발 전에 학생들의 어떤 건강 상태라든지 정서 상태를 확인하는 게 필요하겠고요. 또 뭐 차량을 이용했을 경우에 승하차 요령이라든지 또 기본적으로 이제 야외 체험을 활동을 가가지고 지켜야 할 생활 습관 등에 대해서 교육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쉽게 이제 수련회를 간다고 했을 경우 출발 전에 아이들에게 기본적으로 이제 수련회 활동 장소에 가서 필요한 생활 습관 교육 등을 하는 게 이제 출발 전에 이루어져야 되겠죠. 자, 그다음에 수련회 가가지고 체험 활동하기 전에 수련 시설의 어떤 비상상황 시 대피 요령이라든지 응급처치 교육, 그다음에 교육이 이루어져야 되겠고, 또 지도자는 구급약품을 빠짐없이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교육이 이루어질 때 그 현장에 거기 체험 활동장에 맞는 그런 교육이 이루어져야 되겠죠. 뭐 대피로라든지 또 이 시설에는 어떤 난간이 있어서 위험하고 어떤 계단이 위험하고 이동할 때 뛰지 않아야 할 부분들 이런 것도 그 체험 활동 장소에 맞는 적절한 교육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체험 활동 중에는 신속하게 상황을 처리하고 조치를 하는 게 필요하겠죠. 그래서 체험 활동 중에서 정말 아무런 안전사고가 일어나지 않는 게 정말 중요하지만은 혹여 만에 하나 안 좋은 일이 발생했을 경우 신속하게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출발 전에도 교육을 반드시 하고 학생들의 건강과 정서 상태를 확인하고 또 체험 활동 전에도 비상상황의 대피 요령, 또 응급처치 교육을 철저하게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체험 활동 중에 사고가 발생하면은 신속하게 처리를 하고 또 체험 활동 후에는 학생들을 안전하게 확인하고 귀가 스포츠는 이런 그러니까 계속 출발 전, 체험 활동 전, 체험 활동 중, 체험 활동 후까지도 계속적으로 끊임없이 야외 체험 활동을 했을 경우에는 안전교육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청소년들이 아무리 재미있는 활동을 하고 거기에서 뭐 친구들하고 좋은 추억을 만들어 오고 또 뭐 원하는 교육적인 목적을 달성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안전사고가 일어나지 않는 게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적절한 안전교육을 계속적으로 실시해야 됩니다. 자, 이번 시간 학습한 내용 학습 정리 간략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유학기란 한 학기 동안 학생들이, 여기서 학생들이란 중학생을 얘기하는 거죠. 시험 부담에서 벗어나 꿈과 키를 찾을 수 있도록 토론, 실습 등 학생 참여형으로 수업을 개선하고 진로 탐색 활동 등 다양한 체험 활동이 가능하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2016년부터 시행이 됐다는 거 여러분 그 점 좀 기억하시고요. 자, 추진 방향, 학교 교육 과정의 자율성을 확대하고 학생 중심으로 이제 교육 과정을 운영한다. 자, 자유학기를 중심으로 이제 초등학교 때 진로 인식, 중학교 진로 탐색, 고등학교 이제 진로 준비 설계, 또 이어지는 진로 교육을 이제 연계하고 이제 활성화할 수 있도록 이루어진다. 그래서 또 세 번째 보면은 필시 이제 총괄 평가를 실시하면 이제 가정 중심의 평가가 이루어진다. 교육 전반의 변화를 견인하는 계기로 활용된다. 자, 이와 같은 이제 추진 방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유학기의 세부 내용을 보시면은 이제 활동 영역이죠. 진로 탐색 활동, 주제 선택 활동, 예술체육 활동, 동아리 활동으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네 가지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유학기제 운영학기에 대해서 볼까요? 주로 중학교 이제 1학년 1학기나 1학년 2학기, 2학년 1학기 세 학기 중에서 학교의 장이 해당 학교 뭐 교사나 학부모의 의견을 수렴하여 한 학기 동안 선택적으로 운영을 하게 됩니다. 중학교 1, 2학년 학생들은 신체적, 정서적, 인지적, 사회적 변화가 급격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이런 급격하게 변화에 따라서 본인의 어떤 꿈과 적성을 탐색하게 되는데 거기에 맞춰서 자유학기제도 운영하게 됩니다.
중학교 초기 단계에서 자유학기제를 실시하여서 중학교 생활에 안정적으로 우리 학생들이 적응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자유학기제를 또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유학기제는 운영시간 예시를 보면은 대체로 오전에 교과 중심으로 수업을 편성을 하고, 오후에는 주요 이제 활동, 진로활동, 주제 선택 활동, 동아리 활동, 예술체육 활동 중심으로 편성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교육과정 재구성이라고 하는 의미는 이제 교육과정도 가능하다면 아이들의 어떤 진로와 또 동아리 활동과 주제 선택 활동, 예술체육 활동에 맞춰서 교과 과목도 구성하고 또 자유학기제와 연계해서 교과 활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교육과정을 재구성을 하고 또 학생 중심의 수업이 이루어지고 또 가정 중심의 평가가 이루어진다는 거. 그래서 뭐 지필고사를 치는 게 아니고 뭔가 논술형을 본다든지 아니면 보고서를 작성한다든지 그러한 가정 중심의 수행평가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번 시간 학습한 내용 OX 퀴즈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자유학기를 실시할 때는 특정 기간에 집중된 지필식 총괄 평가는 실시하지 않으며 학생의 성장과 발달을 지원하는 가정 중심의 평가가 실시한다. 두 번째, 자유학기 세부 활동은 주제 선택 활동, 진로 활동, 행사 활동, 동아리 활동으로 구분한다. 네, 30조 OX 퀴즈 여러분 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 중학생들을 대상으로 이루어지는 자유학기제에 관하여 학습했습니다. 여러분 창의적 체험 활동과 함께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청소년 활동 프로그램을 활성화할 수 있는 제도가 또 자유학기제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 학습하시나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